지금 버스를 기다리는데 버스가 15분. 한 이제 시간 지났으니까 한 13분 있다고 봅니다. 와, 장미가 아주 봐. 아니요, 여기가 김포공항 버스 정류장인데, 아유, 뭔 차들이 이렇게 많아? 저건 뭐지? 롯데몰이다. 저 롯데몰이네. 어? 아니, 진짜 이렇게 날씨가 흐리지? 날씨가 워낙 흐립니다. 내가 선글라스 껴서 더 흐리게. 자, 걸어다니면서 10분 동안. 오, 멋있어. 우리 주의 부르심에 주의 성소로 왔네. 영광스러운 이곳에 우리 기쁘게 왔네. 따뜻하게 안으시는 주의 임재를 아네. 우리 여기에 모여 기쁘게 왔네. We bring the sacrifice of praise to the house of the Lord. 깜짝 놀랐네? 응? 껍데기. 깜짝 놀랐어. 그냥 겉에 빨간 껍데기야. 맛은 장미꽃 맛 나. 장미꽃 맛을 어떻게 하냐고? 비밀이야. We bring the sacrifice of praise. 이거 보세요. Into the house of the Lord. 장미꽃 맛을 어떻게 하냐고? 어째 장미꽃도 안 먹어봤단 말이야? 이런 촌스러운 인간들을 만나.
우리 주의 부르심에 주의 성소로 왔네. 영광스러운 이곳에 우리 기쁘게 왔네. 따뜻하게 안으시는 주의 임재를 느껴봐. We bring the sacrifice. 남자인 줄 알았어. 오, 나 요즘 너무 재봉틀 열심히 하다 보니까는 전화가 오네. 재봉틀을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눈이 맛이 가갖고 가까이, 진짜 가까이 안 있으면은 못 알아봅니다. 남자인 줄 알았어. 두 번째 자전거 타는 애. 1003번 버스 타야 됩니다. 몇 분 남았지? 우리 주의 부르심에 주의 성소로 가네. 우리 신랑 어디 갔어? 없어졌네? 어디로 없어졌어? 뭐 먹을 거 사러 갔나? 6분. 6분 남았어. 6분. 6분 남았습니다. 우리 신랑 어디로 갔어? 전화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 우리 남편이 맛있는 거 사러 간 줄 알았더니 다른 볼일 있어서 기다리는 동안 내가 커피를 sweet 아메리카노 헤이즐넛. 우리 신랑은 아메리카노 좋아하고 나는 헤이즐넛. 잘난 척하고 아메리카노 설탕 안 들어간 거 샀다가 저번에 후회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sweet 아메리카노를 삽니다. 자기 혼자 살 때는 맨날 아메리카노만 사다가 먹어보고 또 후회하고, 그냥 노설탕 들어간 게 고품격처럼 느껴지는가 봐요, 자기는. 응? 아, 맛있다. 달달해야지, 커피가. 응? 아니, 어디를, 무슨 볼일을 보러 갔는데 이렇게 전화도 안 받고 말이야. 사람 기다리게 만들고. 어?
우리 주의 부르심에 주의 성소로 왔네. 쟤는 캔커피 사간다. 원샷? 원샷. 다 먹고 뺏어 먹기. 갑자기 시장에. 응? 아까 아침 먹고부터 뭐가 먹고 싶었어. 어머니 집에 가서 먹어야지. 아, 내가 기념으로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내가 어머니한테 바지, 하얀 바지 선물하려고 내가 아침에 급하게 만들었어. 1시간 안 걸렸어. 30분 걸렸나? 이거 어디다 내려놔야 돼? 잘 보여야 될 텐데. 기념으로. 자, 어머니 편안하게 주무실 때 입으세요. 하면서. 자, 초크 자국이 아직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레이스 달고 밑에. 우리 어머니 66 입는데 66 사이즈.
원단이 워낙에 얇아가지고, 응? 이거 비싼, 이거 뭐라 그래? 리본 이거 뭐라 그래? 레이스 이거 뭐라 그러는데 이름 잊어버렸네. 응? 이거 비싼 거 하나 100원짜리 달아줬어. 비싼 거. 이런 거 우리는 도매로 사지만 당신들이 살려면 이게 100원에 사지지가 않지. 응? 한 1,000원 줘야 되겠지. 아름답습니까? 네. 어머, 웬 막대기 이렇게 깔아놨지? 참 희한하구만. 응? 이게 저기 사람들 잘 넘어지라고 깔아놨나? 아, 나 지금 선글라스 껴서 몰랐는데 나 혼자 땡 껴서 앉아있어. 아, 저 안으로 들어가 앉아야 되는데. 저 씨발 것들 담배 피는 거 보세요. 미친 새끼들. 지옥에 가면은 담배 피는 사람들은 그 오물, 더러운 오물을 막 입에다 집어넣는데. 아, 우리 신랑이 여기 어디 근처로 갔을 건데 전화도 안 받고, 응? 큰일 났나? 별로 맛이 없어, 이번 커피가. 응? 설탕이 덜 들어갔나 봐. 별로야. 900원짜리 샀어야 되는데 1100원짜리 샀더니 맛이 없어. 역시 내 입맛은 싸구려야. 응? 900원짜리 샀어야 되는데 1100원짜리 샀더니 맛이 없다니까. 응? 이거 얼음을 600원씩 받던가? 뭐가 먹고 싶은데 자꾸. 이제 집에 가서 밥 먹어야지.
참 신기한 현상입니다. 여자도 남자 같고 남자도 남자 같은 이상한 커플을 봤습니다. 머리도 똑같이 커트 자르고 옷도 투피스 검정색으로 입고 비슷하게 입네요, 옷을. 부부인가? 우리 남편이랑 나는 아무리 부부라도 옷을 같이 스타일 비슷하게 안 입는데 쟤네는 옷을 공용으로 입는가? 응? 부부가 아니면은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남매인가? 남매? 응? 아, 자꾸 추적을 하게 만들지 마세요. 추적 기능이 있는 사람한테. 응? 굳이 머리를, 전화 온다. 끊을게요.
전부 다 뭐 전기 집어넣은 거.
난 저렇게 내비가 일자로 쫙 긴 건 처음 보네.
요즘 전기차나.
참 신기하구만. 공간도 엄청 넓고. 응? 실차, 실차. 저기 안경 떨어졌어.
어?
안경 떨어졌어.
누가 떨어뜨리고 왔는데. 누가 안경을 떨어뜨렸냐?
예?
거기 안경.
아, 이거 내 거.
예?
<laughs> 사장님 거대.
나 지금 찾은 게 없다 했더니 여기다 넣어놨는데 아주 볼이 빠져나와.
여기까지 왔을까? 진짜로까지.
굴러다니까.
안경 쓰기 싫어서 눈을 수술을 했어요.
아이고.
눈을 수술했더니 눈이 너무 잘 보여요. <laughs> 수술은 이제 한 달쯤 됐는데 백내장 수술을 했는데
음, 어, 음,
요즘은 웬간하면 다 하더라고요.
네, 렌즈를 꼈어요. 네, 렌즈를 꼈어요.
어.
근데 비싼 거예요.
음.
한 짝에 600만 원.
렌즈가요?
예.
수술 비용이요?
예, 수술까지 전부 다 하는데 600만 원이요, 이게.
아, 어, 그리고 엄청
수술까지 다 하는데 한 짝 눈만. 예.
눈에 렌즈를 끼는 수술이 있다고요?
비싸가네. 아, 백내장 수술하고 렌즈를 낀
어,
백내장 끼면 렌즈 끼어요.
거는.
어차피 렌즈는 들어간데, 그 렌즈는 이제 그 압축 렌즈 들어가는 거죠.
어.
멀리까지 보는 거.
눈에 그게 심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요.
어, 처음 듣는 소리네, 나는. 어,
여기 눈동자, 새까만 눈동자 이렇게 벗겨내서
어, 어,
그 안에 있는 이제 액체까지도 다 빼내고 인공액체 같은 집어넣어요.
아, 세상에. 이야, 세상에.
그러니까 500만 원이라 한쪽에.
아, 그 렌즈를 집어넣어서 수술한대.
이 렌즈 끼고 레이저로 전부 다 떼엄지르는 거죠.
아, 세상에. 어.
이게 하루 만에 봐요. 이게 보는데, 예.
그렇죠. 그 바로 보이죠.
바로 보여요. 바로 보이는데 렌즈를 끼니까 불빛이 크게 막 이렇게 번져가지고 보여요.
음,
근데 그게 이제 지나면 괜찮아져요.
음, 음,
너무 너무 막 막혀 보이니까 얘는 그늘에 들어가면요 눈이 더 선명하게 막 보여요.
음, 음,
햇빛이 지금 반사되니까 안경을 막 끼야 돼요. 안경 끼야 돼요.
음. 아, 그래서 이런 게. 수술비가 지원 안 되나? 정부에서?
어떤 거요?
수술비가 지원 안 되나요?
아, 그치, 실비보험 들여놓으면 뭐 70%, 80% 되는지 다 하잖아요.
아, 80%까지.
내 거는 뭐 한 십몇 년, 14년 됐는데 나는 100% 다 보상받는 거야.
음, 어, 다행이시네.
그러니까 나는 100% 다 배상 다 받았지.
나 눈 수술 그렇게 비싼지 처음 알았네. 응?
뭐 이런 거 가서 뭐 50만 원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음,
그거하고는 렌즈 자체가 뭐 독일제 렌즈입니다.
아, 그렇구나.
독일제 렌즈가. 렌즈가 틀려요. 이런 렌즈.
음, 음,
뭐 싸구려 렌즈가 아니고 평생 쓰는 거니까 한번 집어넣으면 이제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음. 참 신기하네요. 음. 여기가 어딘가 맨날 와봐도 이 기억이 안 나. 길이 어떻게 가는 건지 알 수가 없어. 우리 신랑만 따라다녀야지. 폭신한 길로 다니고 우리 다.
이따 집에 갈 때 나무 하나 사가자. 어? 공기가 너무, 아니, 공기가 너무 딱해서 안 돼. 집에 저기 공기청정이 돼야 돼. 아, 그거랑 다르다니까. 산소 발생기, 자연 산소 발생기가 필요하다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좋아하겠다, 당신 보면. 그래서 일부러 차 놓고 왔어?
열받는 거.
어? 일부러 엄마 아빠 또 보려고 효도하려고 차 놓고 온 거야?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이씨, 열쇠 안 갖고 냐 깜짝 놀랐네.
아, 주여. 지난번에 차열쇠를 안 가져가서 내가 또 버스 타고, 응? 열쇠 갖다 줬더니 원래 정신머리 없는 거는 아줌마들 건데 왜 아저씨가 저러는지.
이제 알겠다. 여기 어딘지 이제 알겠다. 보리수. 어우, 세상에. 어쩜 이렇게 아름다운지. 멋있어. 멋있습니다. 작년에도 내가 남은 거, 나머지를 많이 따갖고 내가 싹쓸이를 해갔는데, 자, 이제 빨갛게 익은 걸 따보겠습니다. 자, 물냉 하나, 물냉 하나, 비냉 하나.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여기 별로구만. 응? 파주 롯데몰은 조명이, 복도 조명이 참 좋은데 여기는 별로야. 여기 계양 롯데 마트. 동영상을 켜버렸네.